안녕하세요, 무인소년입니다. 아, 여기가 어디냐면 제가 그 고시원 지금 하나 운영하고 있고 파티룸도 하나 운영하고 있고 무인카페도 어, 한 달 전에 오픈을 해서 운영하고 있는데 지금 고시원을 하나 더 계약을 했습니다. 계약을 해가지고 이제 지금 사람들 다 이제 나갔고요. 이 상태에서 공사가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 공사하기 전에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어, 다음 영상 뭐 아니면 다 다음 영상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공사 진행하는 어, 장면과 어, 공사 완공이 된 장면들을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 공사하기 전에 이 공간을 어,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보면 어, 일 층 휴게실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어, 입실자분들이 휴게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어, 샤워실이 각각 있고요. 여기 보면 구조가 조금 애매하게 돼 있어요. 여기 샤워실 안에 세탁기가 있거든요. 그러면 누가 샤워를 하게 되면 이 세탁기를 사용하지 못하게 돼요. 그런 것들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공사가 들어가면 세탁기는 이쪽에, 이게 건조기거든요. 건조기 위쪽에 올려둘 예정이고, 세탁기 쪽에는 아마 양변기를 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양변기를 두는데도 조금 까다로워서 가능할지는 모르겠으나 이게 공사가 진행되면서 어, 양변기가 설치가 가능할 수도 있고 이게 견적이 많이 올라갈 수도 있어서 어떻게 될지는 일단 지금은 정확하진 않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어, 한번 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면 휴게실을 나오면 이렇게 마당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는 지금 뭐 이런 잡동사니 같은 것들은 다 철거할 예정입니다. 이제 이렇게 휴게실 있고 여기도 예쁘게 바뀔 예정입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가 저희가 총 이 층, 삼 층 두 개 층을 쓰는데 이쪽은 이 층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지금 복도가 이렇게 보여지고, 이게 다 지금 입실자분들이 다 놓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방마다도 다 놓고 간 것들이 많아가지고 이거를 일일이 다 철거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방 하나만 보여드리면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도배 장판은 새로 할 것 같고, 여기 에어컨 같은 경우는 새 거라서 아마 교체는 따로 하지 않을 예정이고, 매트리스 이런 것도 다 교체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복도 실이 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다 처리를 해야 될지 막막합니다. 네, 위층으로 한번 더 올라가 볼까요? 네, 여기는 삼 층이고 여기도 구조는 동일해요. 구조는 동일하고 이게 이전에 이게 남성 전용이었어 가지고 음, 상태가 어, 막 엄청 좋지는 않아요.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방을 다 안 보여드려서 그렇지 어, 그대로 막 이런 것들, 아, 이런 거 진짜 어떡하냐. 네, 이런 것들 음, 많아서 뭐 이런 거 창고로 쓰였던 것 같은데 이런 것들도 다 철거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밑에 열여섯 개, 위에 열여섯 개, 총 서른두 개 방이고요. 뭐 이제 인테리어 업체와 미팅 끝났고 견적 받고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계약한 고시원 지금 현 상태를 보여드렸고, 이게 이제 어떻게 변할지 저도 기대가 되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뭐 공사 진행 과정 그리고 뭐 최종적으로 완공까지 되는 모습, 이게 언제 보여질지 모르겠지만 아직 상당한 기간이 남아 있어서 대략적으로 한 달, 두 달 정도 공사가 소요된다고 해서 어, 그때까지 뭐 과정을 좀 보여드리고 그 사이에 뭐 다른 영상들도 좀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보면 고시원 창업기 리모델링 과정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네.